응.
화장실을 가는데 이 사람이 문 열어놓고 지키는 거예요.
응.
그 화장실 문 앞에. 그럼 정말 충격받은 거예요. 제가 달아난다는 거를 생각 못하고.
이 사람들은 그 가난한 속에서 돈으로 샀으니까 지금 돈으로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 근데 저는 그래서 중국에 가니까 또 가니까 이 밥에 먹을 게 얼마나 좀 많은 거예요. 이 밥에 계란에. 저는 북한에서 제일 먹고 싶은 게 계란이 됐거든요.
네네. 계란을 언제 먹어봤었어요, 북한에서?
한번 저 원적 갈 때 생각나죠? 원적이라는 거.
엄마 아빠 있을 때?
어, 예, 그거, 그것도 이렇게 한 두 알을 삶아서 이렇게 절반짜리 해가지고 딱 이렇게 한 거를 먹어본 거거든요.
그럼 그게 몇 살 때예요?
한 아홉 살 때인가?
그때 한번 먹어보고 처음 먹어보고.
네, 그 다음 처음 먹어봤죠. 몇십 년 만에, 한 십사 년 만인가?
어, 십, 어, 어,
얼마나 맛있는지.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계란을 몇 알 먹은지 알아요?
어. 어.
삼십 알을 먹었어요.
한 번에?
네, 막 먹었는데 배부르지 않는 거예요. 먹고 나니까 먹에서 닭똥이 나는 거예요.
응.
그 다음에 아, 이제는 못 먹겠는 거예요.
응, 응.
그래서 집이 딱 갔는데 집이 얼마나 멋있는지, 이 중국에 넘어간 집이 화장실도 그렇게 우리는 화장실도 탁 차놓으면 그저 할 넘어가는 그런 화장실에서 봤는데, 그러니까 근데 이거는 딱 화장실도 갔는데 얼마나 좋은지.
어, <laughs> 그거 변소지, 변소. 어, 변기, 우리 한국 같은 변기였어요?
네, 변기 같은 이, 있는데 아니죠.
어, 잘 사는 집 같네.
거기 판매하는 집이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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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로커네 집이구나.
브로커 집이죠.
어, 어,
그래서 어, 나 여기 여기서 사는 거야 환상에, 아, 난 이제 여기서 사는구나 이랬거든요.
어. 응,
그래서 거기서 한 삼 일, 사 일을 살았는데 와, 중국 사람들이 썰러썰러 썰러썰러 하는 사람들이 몇 명 오더라고요.
응, 응, 응.
어, 그래가지고 어, 난 자네 뭐 이러지? 뭐 이러지? 할 가만 앉아서 그거 못 먹었던 김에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옷 안 싸주더라고요.
옷은?
그냥.
그럼, 그럼 꽃제비 채로 입고 왔어요?
예, 그냥, 예, 그거 이, 입고 있는데, 그냥 중국 사람들 뭐 이라 뭐라 하는 게 데리고 가는 거예요.
어. 응, 응.
거기 간 게 할빈인 거예요, 제가.
아, 할빈으로 어, 가셨구나.
네, 팔려갔어요.
응.
또 할빈 오니까 그 할빈 브로커 집이 너무 잘 사는 거예요.
응. 어.
그것도, 아, 난 이 집이 또 왔나? 왜 나를 여기다 옮기지 하는 생각에 말으니까 옆에 사람도 없잖아요.
그 말도 모르니까.
그래, 왜 여기다 하지? 하고서 그냥 앉아 있었거든요. 근데 한 사람들 막 왔다 갔다 하는데 옷을 싸주는 거예요.
응.
그 옷을 싸준데 막 내 뭐 입던 옷들이 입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그거가 십 원짜리인 걸 몰랐어요.
십 원이라도 태어나 그렇게 좋은 옷을 처음 입, 예.
그렇죠. 이, 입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사과 귤도 오고 그 다음에 바나나도 오고, 우리 북한에서는 정말 나는 상상도 못하던 거를.
보지도 못하고 먹을 수도 없었.
그렇죠. 거기서 내가 막 이런 것도 있니? 하고서 이거 먹어보고 저거 먹어 너무 맛있는 거야.
귤은 먹어봤어요?
먹어봤죠.
북한에서.
북한에서 먹어봤어요. 우리는 강산이니까 선물로 들어와서 네 개, 다섯 개.
선물 들어왔나? 아, 어,
그건데 귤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어.
그리고 그 귤을 그 껍데기를 또 말려가지고 그 깔, 갈아가지고 감기 걸렸을 때 그거를 마신 거예요.
말려서 그, 응.
감, 감기약이라고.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어, 맞아요.
근데 중국인한테 그 귤이 얼마나 맛있는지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응.
그래서 정신없이 먹었어요. 그런데 거기서 한 사 일, 오 일 있는데 거기서 또 사람들이 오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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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썰러썰러 하는데 나는 말하겠어 말하고 앉아서 지금 먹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 사람들이 자는 어디 가서 뭐 먹은 애인가?
음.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리고 네 말해라. 나는 앉아서 먹는데 더 먹었죠.
음.
꽃집이 생각하던 게 거기 하, 완전히 진수성찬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막 먹고 있는데 발레 간 거예요.
음, 음, 음.
발레 간 집인데 너무 한심한 거죠.
북한에도 그런 집 없어요?
북한에도 그런 집. 바닥에는 벽돌을 깔고 거기에다가 짚을 이렇게 깔아놓은 거예요.
응.
근데 이게 발 밟으면 거기서 쥐새끼 왔다 갔다 가는 거예요.
그게 집 안, 안에서.
네, 안 하게. 근데 레자, 레자를 깔았는데 이렇게 섰는데 발바닥에 무식이 찍찍찍찍 하는 거 깜짝 놀라가지고 처음에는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그랬어요.
응.
그 첫날에 누워 자려고 하늘 올려다봤는데 구멍이 고마 이만하게 보이는 거예요.
응.
아, 판자집이 아니에요.
판잣집 같은 그런 거군. 응, 응, 그럼.
그 집이 있잖아. 집. 집으로 초가집, 우리 그 옛날에 초가집을 봤죠.
응, 응,
그 초가집이는 똑같은 거예요.
응.
거기에 옥수수로 이렇게 안 하게 놓고 위에다가 그 짚을 난 거예요.
응.
아, 제가 또 꼬집이 치는구나 이랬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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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생각했어. 응.
네, 아, 이거 북한에도 없는 집이 여기서 또 사는구나.
응.
아, 나는 이거 이, 이제는 또 이렇게 살았네.
내 인생이 그냥 이렇게 꽃제비 인생이구나.
네, 그래 꼬집이로구나 했는데 밥을 주는데 이 밥만 주는 거예요.
응. 어, 집은 그래 구멍이 어, 사, 상상도
네, 그러니까 밥 아침에 주는데 밥 이 밥에 주는데 근데 반찬이 저한테 안, 안 맞는 거예요.
안 맞죠. 중국 거니까 처음에 기름이 너무 많죠.
네. 기름이 많지. 그리고 못 먹, 어제는 또 꼬집이 치면서 기름이라고 못 먹었잖아요.
어, 장이 안 좋, 트러블 나지.
장애가 그 반찬 먹었는데 보름 동안 화장실만 갔어요. 들어 누울 정도거든요.
응, 응, 응,
링게를 막 맞으면서 그렇게 하고 어쨌든 그렇게 살았어요.
응, 응,
살다가 그, 그 집에서 하루 둘 사는데 너무 귀찮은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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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화장실을 가는데 이 사람이 문 열어놓고 지키는 거예요.
응.
그 화장실 문 앞에. 그러니까 정말 충격받은 거예요, 제가.
아, 화장실에서 볼일 보는 사람을 문 열고 지킨.
네, 문 열고 이렇게 지키고 다 이러고 있으니까 야, 쟤 하는 어째 나를 보는가 하는 생각, 달아난다는 거를 생각 못하고.
이 사람들은 그 가난한 속에서 돈으로 샀으니까 지금 돈으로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 근데 저는 네, 그거를 제가 인지를 못한 거예요.
음, 모르지. 뭐, 전혀 어제 들어본 적도 없고.
어, 이 사람이 나를 보위하는가? 우리를 북한에서는 어, 보호하는 상태인가 해가지고 이 사람 보호하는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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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호하네. 어, 어, 어. 말도 안 통하고.
내 말이 안 통하니까 그래가지고 막 뭐라 뭐라 하다가 내가 말, 말 안 듣니까 어느 누구를 찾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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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북한 애를. 그 번역 좀 하라고. 그러니까 니는 여기 발레 왔다고. 이게 너 집이라고.
저도 그런 번역 많이 했어요.
아, 네.
우리 동네 오잖아요? 그러면 간밤에 연락이 와. 걔네 말을 모르니까 연락이 와요.
네.
그럼 나도 모르는데 우리 동네 왔대. 그래 가면 번역을 하래요.
네.
그러면 말을 모르니까 돼지고기 먹고 싶다고 그림을 그런데 소처럼 그려놓고 돼지고기 먹고 싶다고 그림을 그리더라고.
어, 어,
아직도 기억나는데 그 돼지고기 먹고 싶다고 해서 내가 번역했는데 보니까 앞에는 소처럼 그려놓고 뒤에 꼬랑대를 이렇게 돼지 꼬랑대를 그렸더라고.
아. <laughs> 아, 네.
그걸 번역해달라고 간밤에 찾는 거야. 근데 북한 여자들이랑 <laughs> 원래 잘 안 찾게 해. 왜 그러냐면 서로끼리 알고 도망간다고.
그죠.
어, 어, 그렇죠.
도망친다고, 맞아요.
근데도 그렇게 우리는 이 벌- 불려 다녀야 되는 게 지네들도 너무 소통이 안 되면 어쩔 수 없이 또 북한 여자 찾아서 야 이거 좀 번역, 번역해줘라 번역해줘라 그러지.
그니까. 맞아요. 그래가지고 조선말로 막 말하는데 안 되니까 그 사람을 부르는 거예요.
응, 응,
그래가지고 내가 이야기했거든요. 나는 북한에서 부모 없이 살아도 이런 집은 처음 봤다.
응.
아, 못 살겠다. 나 빨리 보내라고 하니까 이 여자가 그래 내보다 한두 달은 더 왔다고 번역하는데 번역을 똑바로 못 하는 거예요.
응. 제대로 <laughs> 처음에 못하지.
<laughs> 못 하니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는 할 수 없다. 내가 내 인생이다 하고 티비를 앉아서 계속 보는 거예요.
응. 말을 배워야 돼.
네, 무슨 吃饭 하고 그러면 거기다 조선글로 吃饭 하고 그다음 응, 그다음 妈妈 하고 妈妈 하고 你好 하고 你好 하다가 이런 간단한 거 한 육 개월을 배웠어요.
응, 중국말. 쓰고, 응. 응, 응. 어. 응, 응, 응.
그러니까
육 개월은 우리 말 다 하잖아요. 탈북민들이 대부분.
아예 하긴 하는데 그래 떠듬버거리잖아요.
응. 떠더더, 어, 그래도 어느 정도 다 알아듣고 소통이 되지.
네, 그러니까 조선 조선말 하는지 뭐 중국말 하는지 니 뭐 우리는 하느라고 하지만 그 사람은 뭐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했는데 또 오자마자 임신은 어째 그렇게 빨리 되나요?
<laughs> 맞아, 섞어서. 니디 어디 하면서. 응, 응.
도망갈래 도망갈 수 없고.
입도 또 심했겠다.
그래가지고 네, 고추를 제가 임신하면서 빨간 고추를 십 킬로그램를 먹었어요.
왜 그렇게 많이?
아무 기름을 못 먹으니까.
아, 다른 반찬을 못 먹으니까 좀 칼칼한 거를 먹고 싶어서.
네, 거기에다가 칼, 네, 그러니까 고춧가루를, 그러니까 돈이 있으면 사서 먹겠는데 거기 돈이 없으니까 어느 집에서 다 일 년인지 이 년인지 묵어난 고추를 딱 하면 색깔이 다 변한 거 가지다가 씻어서 다 썰어가지고 그거를 우려가지고 소금이어서 여기를 만한 미원 있잖아요.
응. 응, 응, 응. 응, 응. 어. 어, 어. 어.
미원을 쳐넣고 그걸 먹는 거예요.
응.
그리고 그 이후에는 더 못 먹는 거예요.
밥에다가 딱 그렇게.
네. 그렇게 하다가 이제는 어떡하겠어요. 일단 살았으니까 그 출산하게 된 거예요.
응.
애를 출산하는데 출산할 돈도 없어요.
응, 응, 응.
또 뭐 조선 여자라고.
응, 응, 응. 병원도 가기도 힘들고. 응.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또 출산을 했는데 아니죠.
출산 어떻게 집에서 혼자 했어요?
병원 갔죠.
응, 갔어요. 응.
네, 그러니까 어디 가서 꼭 왔나 봐요. 뒤 종자라고 또 바뀌었다.
응, 응, 응.
그래가지고 아를 출산했는데 아이를 젖을 먹이니까 난 젖이 안 나오는 거예요.
영양이 딸려서 그러는구나.
네.
응, 응.
아, 원래 또 북한에서 영양이 없는 상태에서 저는 생리도 열아홉 살인가?
아, 그때 너무 영양가, 영양이.
그렇게 했으니까. 예, 없으니까 뭐 젖을 먹이 젖이라는 것도 없어요.
응.
그러니까 뭘 먹이지 이십, 이십 원짜리 그때 제일 싼 게 이십 원 됐거든요. 그거 먹이려고 없잖아요, 돈이.
이십 원짜리 분유.
이십 분유도 없어요.
응.
여, 여기 요만한 거 이십 원.
응.
그거 못 사가지고 어떡하겠어. 제가 또 일하러 가야 되니까.
응, 돈 벌어와야 돼서.
네, 돈 벌어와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염소를 싼 거예요.
응, 응, 응.
돈을 또 꺼서 염소를 그때 천 원에 쌌어요.
응, 응,
그래 염소를 저녁엔 짜가지고 끓여서 또 가지천 있잖아요. 받아서 네, 염소젖을 먹이는 거죠.
아, 아이를 어, 염소젖을 끓여서 어, 그러니까 젖이 안 나와서 중국에서 그런 일이 있었다고.
네.
나는 어떻게
네. 그래가지고 자고 오는 밤에는 내 안고 자다가는 스물세 살에 애를 낳는데 막 이게 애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키워본 적도 없고.
네, 그래가지고 그 염소젖을 또 끓여서 두 시간 한 번씩 먹여서
그러니까 그 애기 분유 값이 없어서 염소.
염소를 산 거죠.
근데 그 중국 사람들 그 동의해요, 염소젖을 애가 먹는 거를?
그쵸. 돈 없으니까.
몰라요? 어, 돈 없으면 애를 왜?
그러니까 그것도 또 기저귀도 없어요. 기저귀도 없어가지고 그 팔, 손을 팔아가지고.
손으로 다 빨아서. 음, 음. 근데 북한 여자들은 또 기저귀도 몰라요. 우리 뭐 알아요?
그러니까 그 빨간 천을 또 주더라고요.
맞아요, 빨간 천주 중국에서.
저는 이게 빨간 천을 왜 주지? 이, 이 사람 나를 왜 이러지? 하는 생각에 그 하얀 천 있잖아요.
응. 응, 응, 응.
이불을 뜯어버렸어요, 제가. 하, 네, 하얀 천을.
북한은 딱 하얀 천으로 다. 응.
그 이불을 해가지고 면천이니까 또 때를 안 지잖아요.
맞아.
겨, 겨울에. 그래가지고 그걸 해가지고 하고 아침에는 다섯 시 반에는 출근해야 돼요. 저는 또 건설장에 가서 일을.
음, 음. 아니 그 애기를 놓고 어, 그럼 남편은 뭐예요?
네.
애 아빠는?
남편 같이 일하는 거 하지.
근데 일했는데 돈이 없어?
어, 없어요. 제가 하는.
왜 일하는데 왜 돈이 없어?
그러니까 그 집이 자식이 여섯인 거예요. 아들만. 근데 중국은 알, 알다시피 음, 그러니까 돈 써야 되니까.
그럼 거지돼. 어, 여자들 데려올 때마다 돈 써야 되니까.
그러니까 돈이 없으니까 다 빚을 문 거죠.
응.
그러니까 원래 버는 거는 또 이제 꼬한 돈을 또 물어줘야 되고.
응.
그러니까 돈이 남는 거 없어요.
응.
그래가지고 제가 마지막에 싸웠어요.
응.
너무 악이 나가지고. 여기 보면 이게 있잖아요.
어머나 어떡해.
이게 낫으로 손을 막 뱄거든요.
응. 응. 응.
그러니까 한 달에 우리가 팔백 원이 천 원이거든요.
응. 응.
건설장에 일해 아침에 갔다가 저녁에 여섯 시 오면 힘들잖아요.
응.
근데 애기 또 먹이고 하면 근데 그 할머니가 버는 거지.
애기는 그 시간에 누가 봐요?
예.
할매가 어, 어, 돈 벌어
그 아침 그다음에 저녁엔 또 낸 데다 맡기는 거예요. 그러면 예.
일하고 어, 어, 힘들어서.
그러니까 저는 완전히 하나의 종처럼 부리는 거죠.
응.
그러다가 너무 악이 나가지고 야, 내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내 북한에서도 내가 아무리 꽃제비 쳐도 내가 이렇게는 안 사는데 예.
이렇게 힘들게 어, 어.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지? 그래서 니도 죽고 나도 죽자.
나도 죽자. 어, 어.
이제는 끝이다 해가지고 낫으로 막 노치를 베려고 하는데 차마 못 보겠더라고 내가.
안 되지. 그게 아무나
예, 그러니까 막 근데 거기 사람들 많은데 그 다음에 벨이 나니까 이거를 벤 거예요. 그러니까 살이 히뜩 디비지는 거예요. 아, 경찰이 완 거예요. 경찰이 경찰이 와가지고 막 야 뭐라고 하는 거예요 저를. 그러니까 나는 배처세 막 그러거든요. 북한에 가 보내라고. 내가 어, 아차리 내가 여기에서 이렇게 살 바치는 북한이 가는 게 낫지 내 꽃제비 치면서 사는 게 낫다고 막 그러거든요.
그냥 어, 어.
집이 당 비 오면 그릇을 들고 다녀요. <laughs> 이렇게 어디가 잘 데가 없으니까.
너무 가난한 딸이 컸구나.
네, 그래가지고 아, 내가 왜 이렇게 그러니까 또 제가 또 모성애라는 게 있는데 알을 안고 북한에 가겠다고. 그러니까 자기네 종자라고 또 안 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경찰서 간 거죠. 경찰서에서 뭐이라 뭐이라 하니까 돈을 줘서 자기네 꺼내온 거죠. 자기네 나한테다가 돈을 많이 줘서 샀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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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그러니까는 빚도 아직 못 물었는데 애민이 보내고 나면 안 되니까 뭐 이러 잘못했다 뭐 이랬나 봐요.
응, 응, 응.
그래 다시 왔어요. 다시 와서 제 피에 또 걸린 거예요, 제가.
또 강제는. 아, 난 어떡하네. 애기가 또 걸린 거야, 지금.
네, 그러니까는 팔 개월 만에 또 걸렸는데 그거를 있는지도 몰라요. 제가 막 일하고 또 일하고 한 육 개월 돼서 몸이 계속 불편한 거예요.
일하고 있는데.
계속 잠이 오고 먹고 나면 일하면 허리가 아프잖아요. 허리 아픈데 어떻게 저기 가서 이렇게 가서 탁 눕는 거예요. 누우면 한 삼십 분 자고 일어나면 또 괜찮은 거고 또 일하고 이랬는데 병원에 가니까 둘째 생겼다는 거예요. 아, 그 다음에 어떡하게 이제는, 이제는 내 인생이 좀 끝이다. 이젠 내가 살아야 되겠다 해가지고 배 뚱뚱 해가지고 장사를 하는 거예요. 이제는 건설일을 못 하는 거죠. 이젠 배가 크니까.
응, 배가 너무 커요. 응, 응,
그래가지고 여기 가서 채소를 아침에 새벽에 세 시 반에 일어나가서 배추를 냉겨받는 거예요.
응.
그럼 앉아서 파는데 그거를 말을 잘 못하잖아요.
응.
이모친! 하거든. 그러니까 그거를 일원이라는 거를 십 전을 착각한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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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투니까, 어.
제가 이거 말이죠. 서투니까. 그런데 팔았는데 돈이 내가 받은 돈보다 없는 거예요, 돈이. 그 다음에 옆에 할머니 보고 물어본 거예요.
아, 나 어떻게 하니? 난 너무 속상하다.
아, 할머니 보고, 할머니 보고 그거 물어보니까 할머니가 이거 이렇게 파는 게 아니다.
나 어쩌...
다 미친 거죠.
아, 아니 내가 돈 주고 산 게 있는데.
그래가지고 네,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거기서 통공 치고 우니까 그 옆에 있는 할머니가 저를 오십 원 주는 거예요.
아, 어떡해. 어, 나 너무 속상해. 나는.
그러니까 내가 본전을 잊어먹었잖아요.
응.
그러니까 불쌍하다고 막 주는데 그 옆에 있는 할머니들이 내 사정을 다 아는 거죠.
응.
그러니까 농촌에서는 다 이렇게 그 농촌에서는 다 아니까 저, 저 집이 누구 집 며느리인데 저렇다.
네 집 내 집 다. 저렇게 고생한다, 쟤.
어, 고생을 한다니까 그 할머니가 자기 주머니에서 오십 원 주는 거예요.
그래 봐. 다 나쁜 사람 아니다.
어, 그래가지고 그렇죠.
나쁜 놈이 있으면 꼭 좋은 사람.
그래가지고 그거를 그 오십 원을 받아가지고 또 장사를 한 거예요. 그 할머니인데는 정말 지금도 내가 계속 연락하고 있거든요.
아, 지금도 그 할머니하고 연락해요?
네.
어, 난 어떡해, 어떡해.
그래가지고 감사하다고 이렇게 했는데,
한국 물건 좀 보내줘요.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하다가 북한에 잡혀다가 간 거예요. 일단은 이, 그러니까 십 년도를 출산하고, 그리고 내가 그 삶이가 이제는 너무 지긋지긋하잖아요.
아이를 낳았어요, 그래, 둘째를? 응, 응. 응, 응,
그래가지고 그 북한 고향이 보고 싶으니까 예, 그쪽 갔는데 누구 신고한 거예요.
응. 응, 보고 싶어서.
어, 신고해가지고 십이 년도 군대들이 딱 와서 잡아가더라고요.
응. 응, 응, 응,
그래서 잡혀서 그 보위부 있잖아요.
응, 응,
보위부 그 개굴 안하게다가 처였더라고요.
응, 응,
그리고 거기서 들어가 있다가 또 거기 보위부에서 제조를 엄청 맞았잖아요.
응, 응, 응.
그러니까 맹장이 터질 정도 맞았으면 얼마나 맞았겠어요. 저는 어숭어 각자를 여기
아, 가만히 있어봐. 아니, 맹장이 아파서 터진 게 아니고 내장 파열을.
안에 파열해서 맞아서. 네.
피를 엄청 하혈을 끝내. 나 내장 파열하는 사람 몇 명 봤어요.
제가 이기서 고름이 줄줄줄 나오고 그 다음에 그것도 너무 때리니까 때리니까 저는 아들 한, 하루에 아드레핀을 넉 대를 맞았어요.
개새끼들. 사람도 아니야, 저 개새끼들. 북한에서 놔줘요?
그쵸? 까무러치면 내가 막 열이 나 사십 도 나고 막 이러는데 이건 나 완전 깨병이라고 썩어지게 때리고서는 그 다음 까무러치니까 그러니까 나 지금 그 전에 그 제가 북한에서 그게 있었잖아요.
아, 근데 때린 이유가 뭐예요?
전과가 있었잖아요.
어어어.
그거 있고
아, 그때 수배령이 내렸던 그거 때문에 그런, 어.
그렇죠. 예. 그 아예 그것도 있고 또 무슨 검은 그 남조선 검은 돈을 받았냐 이런 소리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검은 돈이란 거 못 봤다. 나는 세상에 검은 돈이란 어디 있냐 하니까 이건 나 거짓말이라고 썩어지게 때리고 까무러치면 또 거기 들어가서 아들을 빼놓고 하루에 넉 대를 맞았거든요. 그 다음에 한 육 일째 되는데 이제는 아들을 빼는 두 대여도 이젠 객게 못 나는 거예요. 발 차니까 완전 이렇게 축 쳐져서 그러니까 야네가 열이 사십 도 막 이렇게 하니까 그 보입에서 죽으면 안 되니까.
안 되긴 뭐 죽어도 돼요. 어, 어, 원래는 안 되는데 죽으면 그냥 죽었다 가서.
아니 원래는 안 돼. 제, 예. 아니 그 그때 제 나갔을 때는 김정은이 때 됐어요.
아, 음, 그때 우리 탈북민들 엄청 증언하고 이, 이, 그래서 그래.
예. 예, 예. 그러니까 어 그때는 예, 죽이지 말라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병원에 갔는데 병원에 가서 그 혜산시 십병원이에요.
웬만하면 죽이지 말라 이랬어. 맞아. 응, 개새끼들.
더 갔는데 족쇄를 네 개를 채우는 거예요.
어, 북송되면 이렇게 돼요, 여러분.
이렇게 족
북송되면 북한 가고 싶은 것들 가. 아, 나 막 갑자기 지금 아우 아우.
그래가지고 저 이게 이게 족쇄를 네 개를 채우고 칼이 수술 칼이 있잖아요. 마취도 안 넣고 이 우리 그 북한에서 하나의 영화 장면이 이렇게 막 입에다가 그 무슨 종이를 틀어막고 막 수술하잖아요.
응.
딱 그렇게 하는 거예요.
뭘 수술해요?
그 맹장 터졌잖아요. 그러니까 파열됐으니까.
맹장 지금 구, 구타로 파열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죠.
내, 내장 파열이 된 맹장만 터진 게 아닐걸요?
내장하고
내장 파열이 됐어.
그리고 내장도 다 하니까
그니까 맹장이 다 터지 밖으로 나.
나오니까 그 벨이 벨 사이에 막 섞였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씻는데 그 우리 개벨 없는 그 형태로 이 안 했죠.
그걸 마취 안 하고 했어요?
마치 어디 있어요. 그 칼도 이렇게 소리가 싹싹싹싹 이렇게 이런 소리 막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입으로 막 이 개새끼는 니네는 응? 강도다 나 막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나 입에다가 막 무슨 종인지 뭐인지 막 틀어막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네, 십이 년도예요.
이게 이천십이 년도라고요? 이천십이 년.
그래가지고 거기서 수술을 한 사, 사, 네 시간인가 다섯 시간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 희미한 소리를 들었는데 빨리 안 왔으면 죽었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예, 그러면서 거기다 물을 꺼내고 막 이러는 거야.
병원의사들이. 뭐 어떻게 살았을까? 나 어떻게 살았을까?
그러니까 거기가 제가 천에서 살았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laughs> 그때는 북한에서는 흔히 그러잖아요.
축복받아서 살은 거야.
저기 천하면 오래 산다고 막 천덕꾸러기라고. 그래서 그리고 이제는 바늘을 대충 꿰매고 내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선생이 보니까 물도 어쨌든 뭐 어떻게 씻었는지 거기도 그냥 있더라고요. 근데 족쇄를 이렇게 묶은 게 음, 아프면 막 움직여야 되는데 움직이지 못해. 족쇄가 쭈룩 서로 소리 나더라고. 그다음에 눈 툭 뜨니까 아, 내가 이게 무슨 이게 에, 돼서 이렇게 왔냐 하는 생각에, 그 다음에 또 한쪽 생각하면 아이들이 중국에 더도 갔잖아요.
뭔 죄를 지어서.
그 생각에 야, 내가 왜 이렇게 살았냐 하는 생각에 죄 만났구나 하는 생각에.
근데 그 전에 중국에서 사는 사람이 너무 고달팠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정말 고향에 오고 싶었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와서 그 당하면서 고향에 오고 싶었던 그 마음, 그게 더 분노, 저주스럽, 내가 왜 그랬을까 이런 생각.
거기가 제가 내 왜 여기로 왔지? 내가 왜 여기로 이러, 예, 그런 생각이 너무 간절한 거예요.
왜 이런 데를 오고 싶어 했지?
십일 년도 십일월 십칠일 날에 김정일이 죽고 제가 십이 년도 시월 이십오일 날에 넘어간, 어, 잡힌 거예요.
맞아. 어.
그러니까 일, 딱 일 년이잖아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저는 김정일이 원수님, 어, 장군님을 뵙고 싶어서, 어?
김정일, 어, 어, 장군
뭐라고 하더, 어, 그러니까 이거 이거 하던 게 그 다음에는 그쪽 걔네들 넘기는 거예요.
말이 되지. 어. 음.
넘겨서 이제 판결 나야 되잖아요.
어, 어, 어.
그래 한 거기서 육 개월 기다렸어요.
음.
그래도 기다렸는데 이 년 단련형으로 내린 거야.
와, 어떡해, 세상에.
네.